시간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하고 계세요?
아, 저 여기 내구성 책 없나 보고 있었어요.
그러면 한스.
아, 그래요? 이게 왜 열리지?
아, 저 여기 가족이라서.
스파룬키 전도사.
아, 가족이에요?
네.
언제부터 들어오셨지? 잠깐만.
저 첫날부터 이제 권한이 있어가지고. 네.
그랬구만. 몰랐었네요.
아,
근데 닉네임에 상자 따개라고 붙어있는데 이게 무엇일까?
스펠렁키의 전도 시간이 온다.
제가 그 세공사라서 직업 중에 상자 열 수 있는 직업 가지고 있어가지고 제가 첫날에
그럼 저기 땅까지 개발하죠? 숨겨진 가족.
네.
<laughs> 그래요?
네.
저 집 땅도 같이 쓰자.
신기한 직업이 다 있구만.
아, 혹시 녹두루님 그 도감작 못하신 거 있으신가요?
도감작이요? 아, 모르겠어요. 그 구별 어려워가지고 신경 안 하기로 했어요.
네. 네.
이제 됐어요. 너무 많이 주신다. 고맙습니다. 이거 보면은 엄청난데?
아,
거의 50 찍을 뻔했다. 오, 고맙습니다.
네.
<laughs> 고마우니까 뭐 하나.
혹시라도 필요한 거 있으시면은 말씀해 주시면 제가 나눠드릴게요.
예. 이거 그러면 이거 하나 가지세요.
어떤 거요?
뜬금없지만 도로님 참여 전엔 띵타이쿤이었는데 이제 미속에서 띵타이쿤이 되어버림다이.
발광석. 이거 여기다 딱 하나 놓으면은 바닥을 하나 파고 딱 여기다 놓으면은 은은하게 좋을 것 같은데?
가족이면 집 권한도 달라고 하죠?
미안해, 미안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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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뉴비신가 보네요.
뉴비 아닌데요?
아, 그래요? 아,
뉴비 아니에요.
아니, 얼마 훔쳤어요?
일부러 철 입고 다녀요.
이런 이만큼 훔쳤다고?
고수라서 약간 벗고 그런
아, 다이아는 너무 너무 흔해.
친구라기보다
교복 같아.
본 거죠? 아니, 막 필요한 거 있으면
일부러 철로 다니고 있습니다요.
아니, 안 주는 것도 아닌데 이렇게 훔치면 믿고 줬는데 이렇게 가져가면 그렇긴 해.
그쵸. 멋을 챙긴 거지.
나는 사실 믿고서
약해 보여.
미안해.
야비해 보인다고요?
약해 보여.
뉴비 아닌데요?
본인이 더 약해.
아, 그래요? 그렇긴 하죠.
고인물은 원래 방어력 신경 안 쓴다이.
그럴 수 있어.
여기 여거 저 뭐야 동굴 찾고 있는데 동굴
근데
뉴비라고 해서 뭐 좀 받아내시지 크크.
어디예요? 동굴?
함께 찾아볼까요?
그럴까요? 동굴이 어디 있을까?
저희는 마인크래프트 방송입니다만.
저 찾아야 되는데.
아, 지금 가시는 중이었구나. 그럽시다.
네, 저 처음 가봐요.
동굴에 뭐 찾으러 가는데요?
저 도감을 하나도 안 채워서 방금 들어와가지고 저자.
아, 그렇구나.
여기 동굴 아닌가요?
아, 바로 찾으셨네. 고맙습니다. 아하.
뭐야?
이거 지금 30분째 찾고 있었는데?
아니 고수 아니잖아.
아, 이 구리 난 보이지가 않는 스타일이라서.
아니 고수인가 싶어서 따라가려고 했는데
이게
준다는 말은 안 하네.
고수가 아니었어.
크크크크.
<laughs> 아, 고수여야지 따라갈 거였어요?
<laughs>
아니, 고수 맞아요.
아, 그래요?
막 그 나름대로 경력이 좀 찼어.
어제 목소리가 뭔가.
어? 뭐야, 막혔다.
아니, 그건 너무하잖아.
아니다, 있다. 아, 굉장히 넓은데요? Good.
고스프레.
저 혹시 잠깐만 그 먼저 가세요.
응. 네네네. 볼일 보세요. 나 졸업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졸업?
기특하죠?
응. 동굴에서 한 3시간 있을 생각이었는데.
졸업을 아, 정글 졸업.
곤방 나가겠는데?
곰이고 뭐고 쿠엔크를 파며.
<laughs> 아니, 말투가 뭔가
말투?
지금 코스믹으로 데려가는 거 맞죠?
그 친숙해요.
왜 친숙할까요?
삼촌 닮았어.
<laughs> 삼촌?
인싸유니에 당황하는 녹두로 보고 싶다.
아니, 왜?
삼촌 나이긴 해요. 어.
어? 그 뜻은 아니었는데 그렇구나.
예?
근접해져서 뭐,
대화 중인 상황이었다고.
아, 삼촌이라고 불러야 되나 그러면?
삼촌이라 부르셔도 되고.
녹삼촌 크크.
아, 살면서 들어본 적 없는 얘긴데.
오, 삼촌. 아, <laughs>
기스피난.
처음 듣는 얘기야.
삼촌.
예.
버튜버에게 졸업은 방송 접는다는 뜻이에요.
제가 사실 연상이긴 한데.
예?
에?
몇 살이신데요? 아, 물어봐도 되는 건가?
저요?
예. 아, 그래요?
전 700살, 아니 700살, 아니, 17, 17입니다.
700살이셔요? 17? 700살이라는 거야?
네.
17이라는 거야? 헷갈리는 부분인데.
17입니다.
17?
네. 17이니까 삼촌이라고 부를게요.
그래요.
아, 그런 설정이시구나 하고 대충 넘어가시면 됩니다.
<laughs> 목소리에 슬픔이 묻어 있었는데? 기분 탓인가?
아니요.
삼촌 맞네. 그냥 717살로 치죠.
어? 뭐지? 독,
요새는 35부터 아저씨래.
이거 고민하지.
못 따라오면 버리고 가자. 살짝 뒷북인데
교수님,
아이,
입구는 매우 중요하니
안녕하세요.
유니님 반갑습니다.
높이를 더 높이는 건 어떨까요?
교수님, 오늘도, 아, 교수님, 눈부셔요.
난듐 박수 클래스 2.
눈이 왜 부셔?
오늘 너무 빛났어.
아, 왜 빛나 보일까? <laughs>
역시 이게 이루둔의 힘? 세계에서 제일 재간이야.
10만원 받으면 뭐줌?
오,
어!
아이, 좋아.
교수님!
왜요?
와, 이런 기술을 다시 보여준다니 미쳤다.
엄구야.
빨간약도 이분 유니유니 등장드디.
미쳤어. 와, 역시 네, 범이 달라요.
미쳤어?
역시 법범이 다르시다.
보법이 다르시다? 제가 좀 한 보법을 칩니다.
법범이. 아, 감사합니다.
뭐 하고 계셨어요?
오늘도 지금부터 지옥 가려고 생각하는 중이에요.
지옥후. <laughs> 지옥후.
네, <laughs> 지옥 가고 싶은데 처음 혼자 가보는 거라 괜찮을까 좀 불안해.
지옥후를 또 다녀오시겠다. 같이 가달라는 거야?
열심히. 어?
같이 가달라는 거야? 뭐야?
아, 그 눈치는 아니고요. 그 눈치는 아니. 같이 가면 좋죠, 그래도. 같이
아,
도로님 제
가면.
그래요?
무서워요.
나 근데 나무 하러 가야 돼요.
교수님.
안 돼.
나무?
나무. 5세트가 필요해가지고 나무가 5세트가 필요해.
나무 하러 가야 되는데. 아, 교수님!
응.
교수님 바쁘시잖아요.
예.
우리는 혼자 갔다 올게요.
예, 잘 다녀오세요.
그런 눈치를 봐줘서 감사합니다.
도로데이트 혼란.
아직 나 그런 눈치 주려고 하는 거 아닌데.
여유가 있으면 같이 가는데. 예. 나
아,
뭐야 저 사람은 돈 안 내고 음성돈에 계속 가네.
바빠요 지금. 여기 집 오늘 하루 만에 다 만들어야 돼요 이거.
와,
이거 평수 보세요.
개부럽다.
근데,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평수 집을 지금 오늘 하루 만에 만드는 그런 의뢰를 받았습니다.
인벤 세이브권 하나 선물 주죠.
와, 약간 좀 멋범이 다르시고 스바크 게임부터 알고 있었어요, 원래.
아, 보법이 다른 건 아니고, 아, 어쩌다 보니 이렇게 됐어요.
그때부터, 와, 역시 용감합니다. 존경합니다. 교수님.
무사히 잘 다녀오세요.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상습숭배 기습 목격.
왜요?
앞으로 한번 보시겠어요?
유니님 리액션만 보면 교수님이 아니라 수령님 같은데 리으리응
응.
조금 더 오른쪽?
키읔키읔.
응.
아, 좀 더 왼쪽?
응.
이게 그 선녀와 나무꾼인가요?
살짝 왼쪽?
응.
지금. 아, 감사합니다.
아, 사진. <laughs> 난 뭔가 했다. 찰칵 소리가 다 들리네. 예, 예.
<laughs> 감사합니다.
바이. 잘 다녀오세요.
새삼. 대단.
<laughs>
사진 찍어갔어.
오늘은
아니, 누가 의뢰하신 건가요?
이런. <laughs> 스샷 찍으면 되지 않나?
와, 진심 부럽다잉.
스샷으로 찍으면 되는 거 아닌가? 폰으로 찍었어요.
기습숭배.
신기한 부분이구나. 저분이 일본인 분이시네요.
녹두로한테 공짜 도네하는 유니 부러운
호들갑 상습숭배과 친구
일본 출신 분이신데
틱통자는 개추.
상습비남이 만나니까 이거 좀
어쩌다 보니까 한국에서 방송하고 계시는데 몰라, 사연은 모르지.
교수님도 귀엽고 소녀도 귀엽고 캬캬.
어제보다 더 잘 들리는 것 같아. 더 어제는 좀 잘 못 알아들었거든.
부럽다 사진.
어제보다 더 잘 들리는 것 같냐?
사진. 곤란.
네.
호님 의외로 스텔라이브하고 인연이 깊네요.
스텔라이브?
달래.
폭주? 아, 그러면은 안 주지.
스텔라이브라는 단체였어?
안 사지, 나도.
그랬던겨?
할거.
아, 버튜버 조직이에요? 조직적으로 행동을 하나?
오늘이 가기 전에 녹두로에게 고백할 거야.
그런 조직의 존재를 몰랐어.
인벤 세이브권도 확률 너프 먹어서 이전보다 10분의 1 수준으로 나온대요.
로켓단 같은 건가요?
이것만?
아니, 전체적인 그거 아까 뭐야 점수를 매겨주시더라고요.
이거
5점 만점에 몇 점?
전체적인 점수.
예, 전체적 점수.
5점 만점에?
예.
아, 잠깐만. 배달의 민족이잖아, 거의.
음.
5점 만점에? 어, 한 3점? 원래 사람은 미련이 좀 있어야 더 열심히 한다, 그죠?
3점. 오케이. 분발을 해야 되겠구만. 아까 분은 4.5점 주셨는데, 아, 3점.
음, 누가요? 누가? 누구예요?
소름님이요.
소루?
예.
아니, 이거, 너무 그렇게 막 퍼주는 사람 믿으면 안 돼요.
<laughs> 이 절레절레는 뭐지?
알겠죠? 아니, <laughs> 아니, 아니야.
아, 절레절레?
아니, 저처럼 이렇게 미련을 남기는 점수를 이렇게 딱 줘야 나중에 완성하고 더 높은 점수를 받았을 때,
아, 이게 더 정확평가. 아, 아하.
쾌감이 온다. 그 말이죠.
아, 이거 야박하구만.
인정?
오케이. 아, 빡빡하구만.
<laughs>
오케이. 거기까지 그림을 그리셨네요.
화이팅이에요.
오케이. 고맙습니다.
음. 또 가다가 구경, 또 발전 있으면 올게요.
예, 예, 예.
북교수 별점 테러
화이팅!
야,
때문에 이악 물었다.
음.
3점. 3점.